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그저께는 진천군 진천읍에 있는 종박물관 앞들에서 부국강병, 부국강병책에 대해서 첫 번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부국강병 책에 대해서 두 번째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떤 정치 사상이나 군사력이나 학자들이나 모든 어, 권력자들이 모아서 나라를 굳건하게 하고 부자 나라가 되게 한 연구한 그 지혜와 지식과 기술이 아니라, 저는 성경에서 신구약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곧 하나님의 방법을 발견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성경은 일 점 일 획도 오류가 없고 또 한 낱말, 한 점도 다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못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지요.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다 버리고 좋은 것만 골라 하면은 그는 믿는 사람이 아니고 기독교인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겠지요. 분명히 성경에서는 나라가 부강해지고 경제력이 뛰어나고 또 백성들이 태평성대를 누릴 수 있는 길들을 여러 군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들은 누구 말입니까? 한 개인의 말입니까? 선생님의 말입니까? 학자의 말입니까? 유명한 이름은 부흥사의 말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지금도 섭리로서 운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확신 있게 여러분들 앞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요. 하나님의 말씀운동 가지고 하나님의 성경을 가지고 전국 곳곳에 유다나라 곳곳에 말씀운동 폈더니 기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주위의 블레셋이라든가 여러 가지 아라비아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유다나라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사대부 정신, 사대부 정신을 가지고, 그러니까 사대주의 정신을 가지고 유대 나라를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블레셋에서는 은을 가지고 조공을 바치러 왔고, 아라비아에서는 짐승의 떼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호사밧 왕에게 잘 보려고, 쉽게 말하면 뇌물을 쓰는 거지요. 우리나라도 사대주의 사상에 있는 조선시대에 중국을 섬겼듯이 이 사람들은 부강한 나라 유다 나라를 보고 블레셋이라든가 아라비아라든가 그 외 나라도 많겠지요. 성경에는 두 나라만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외 조그마한 군소 나라들이 얼마나 유다 나라를 섬기고 유다 나라를 부러워하고 거기에 대해서 겁을 집어먹었습니다. 그 누가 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위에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에게 겁을 먹게 만들고 두려워하게 만들어서 여호수아, 여호사밧과 싸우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이 조공을 가지고 선물을 가지고 와서 유다 나라는 졸지에 강대국이 되고 부자 나라가 되고 부유한 나라가 되고 국고성 요새를 만들고 용맹한 군사를 많이 모집하여 국방을 튼튼하게 만들고 그야말로 부국 강병한 나라로 이렇게 거듭나게 된 나라가 유다 나라입니다. 오늘 역시 그 임금의 치하에 있을 때에 또 어떤 일이 있었는 것인가? 역시 부국강병, 부국강병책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말씀운동. 전국에 지도자를 뽑아서 유다 모든 고을에 전국에 다니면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말씀운동을 폈던 그때에 유다 나라는 기적이 일어났고 주위에서 가장 강대국으로 승격했던 그런 역사가 바로 역사서에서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못 믿으면 기독신자 아닙니다. 그것을 못 받아들이면 구원받은 사람 아닙니다. 그것을 못 믿으면 완전히 하나님을 불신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은 기독신자라고 할 수 없겠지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역시 여호사밧 왕이 그 치리하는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사밧이 강대한 나라가 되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는데 아람이란 나라가 아람 연합군입니다. 몇 개의 나라가 연합해서 이제 일 대일 나라 가서는 여호사밧 왕을 쳐부술 수 없다. 그래서 많은 군사력을 연합 군사를 모아서 유다 나라를 침공해 왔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숫자가 많으니 여호사밧 왕도 겁을 뭐 집어먹었어요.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이러다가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많이 성장했는데 다 빼앗기게 생겼다 싶어서 어, 처신하는 내용이 오늘 역대하 이십 장에 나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이제 유다나라를 공격하겠다. 우리가 뺏으겠다. 전쟁을 해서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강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고 공포하매, 그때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가운데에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군사력을 보고 숫자를 보았을 땐 도저히 그 연합군 암몬 아람 군대라 하고 전쟁에서 이길 승산이 백 퍼센트 없었기 때문에 이 왕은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나이다. 이 우리가 복음성가에 있죠. 주만 바라보나이다. 길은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스가랴의 아들 야하시엘이란 사람이 나타나서 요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왕이여 들으십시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왕이여, 저 아람연합군대가 전쟁하러 쳐들어와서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세요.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이 전쟁을 누가 했냐? 하나님이 시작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전쟁을 치게 만들고 이 전쟁을 치르게 만들고 유다나라를 공격하고 여호사밧 공격에 빠뜨리고 하나님이 속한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랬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이제 요사밧 왕이 전쟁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즉 쳐들어오니 방어를 해야 되겠지요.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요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왕 아닙니까? 요사밧. 여러분들이여 내 말을 들을지어다. 전쟁하러 나가기 직전에 막 백성들을 모아놓고 군인들을 모아놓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봅시다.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지명한 분 선지자의 말을 들을지어다. 선지자 입을 통하여 들려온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들을지어다. 역시 말씀운동의 대가였던 요사밧 왕이 역시 역시 이 자리에서도 전쟁하러 나가서 방어하기 위해서 선지자의 말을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형통케 하리라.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한 자들을 이제 전쟁할 준비가 탁 앞에 왔습니다. 군인들을 모아놓고 제사장을 모아놓고 백성들을 모아놓고 찬양대를 모아놓고 딱 전쟁하기 저, 직전 그때 요사밧 왕이 한 그 모습을, 그 상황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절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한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진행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감사하세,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전쟁하는데 뭐 대포라든가 대포 있었는지 몰라도 총, 칼 뭐 이러고 말을 준비하고 탁 이제 공격 개시를 해야 되는 그 찰나에 여호사밧 전쟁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백성들을 모아놓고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예배 드릴 때 입는 옷을 입히는 거라요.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찬양대에게 찬양대 가운을 다 거룩한 가운을 입히고 군대 앞에 나갑니다. 군인이 먼저 나가는 것이 아니고 찬양대가 먼저, 성가대가 먼저 군인 앞에 전선에 먼저 일선에 나갔어요. 행진하여 이르기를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여호와께 감사하세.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찬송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하고 나가는 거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믿는 우리에게, 기독 신자에게, 확실히 믿는 기독 신자에게 주시는 전술법입니다. 전술법이라요. 전쟁은 총과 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가라 해야죠. 세상에 전쟁을 이렇게 하는데 어디 있어요? 노래하는 자 먼저 앞에 나가고 군인은 뒤에 나가면서 여호와를 찬송하고 여호와에게 감사하세, 여호와에게 감사하세, 여호와께 감사하세, 전능왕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복의 근원이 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시옵소서. 아마 아람 군대가 멀리서 소리가 들었으면 웃긴다 하겠지요. 저놈들이 저거 정신이 돌아난 것보다 전쟁하러 놈, 전쟁에 하러 오는 놈들이 노래를 부르고 오네. 군인을 앞세우고 말을 타고 창을 들고 활을 들고 방패를 들고 뛰어나와야 할 군인들 뒤에 있고 뒷전이고 노래하는 거룩한 아름답게 꾸민 예복 찬양대 가운을 입고 나오는구나. 이야, 희한한 놈들이다. 저거야 뭐 도가래든 쥐다. 한꺼번에 작살을 낼 것이다. 아람 연합군대는 그렇게 보았었겠죠. 멀리서 다 공격하고 오다가 멈추었었어. 이거와 똑같은 일이 또 있습니다. 많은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서 여리고성 무너질 때 보세요. 어떻게 했습니까? 역시 나팔을 불며 찬양대가 나가고 거기에 또 뭐가 갑니까? 성경책이 법궤가 같이 따라 돕니다. 언약궤가 언약궤, 군인, 찬양대, 나팔 불고 제사장들 빙빙 돕니다. 그들은 하루에 한 바퀴, 시간이 넉넉합니다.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러 가는데 여러 가지 무기를 들고 성을 무너뜨릴 만한 어떤 그 도구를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고 나팔 가지고 가고 군인도 같이 들어가고 성경책을 들고 빙빙 도는 거라. 하루 한 바퀴 돌고 자고, 전쟁한 놈이 열심히 해야 될 건데 한 바퀴 돌고 자요. 그냥 지금 숙소에 들어가서 텐트에 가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운동하고 말씀을 가지고 하는 주의 백성들은 시간이 그만큼 많습니다. 넉넉합니다. 제가 늘 피엠 독서법을 가지고 포토리딩 할 때 강조하는 것이 시간이 너무 많다 이죠. 시간이. 시간이 넉넉해진다 이죠. 여유가 있다 이죠. 즐기는 시간이 많다 이죠. 내 취미생활도 하고 좋아하는 곳에, 그곳에 여행도 하고 여가 선욕을 잘 하라 그랬습니다. 시간이 넉넉해요. 여리고성 도는 사람 시간은 뭐 낮에와 자는 거라요. 전쟁하는 사람이 낮에 잠을 자고 낮잠을 자고 있다니까. 그만큼 시간과 여유와 마음이 태평 성대했습니다. 바로 그런 것이 성경을 말씀운동하는 곳에만 일어납니다. 다른 곳에는 노심초사하고 활을 가다듬고 방패를 닦고 열심히 준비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잤어요. 한 바퀴 돌고 자고 두 바퀴 돌고 자고. 여기에 아람연합군대하고 나가는 여호사밧 밤에 실컷 자고 아침에 일찍 딱 야 전쟁하러 가자 해놓고는 찬양대 불러와라. 찬송가 노래를 준비하라. 앞에 나가라. 찬양대가 믿음 없으면 어떻게 나가서 적들은 지금 활을 들고 창을 들고 막 앞에 공격에 말 타고 오는데 그 앞에 어떻게 나가 겁이 나서 아무것도 없는데 무기라고는. 전쟁, 희한한 전쟁입니다. 이십이 절 그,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자 여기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모압하고 암몬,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과 그 지방이 세일산 지방인 세일산 주민들을 누가 쳤습니까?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느니라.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복병 천사 아닙니까? 천군 아닙니까? 복병 다 숨겨놔서 안, 안 보여. 그래 복병이 일어나서 모압, 암몬, 세일산 주민을 다 물리쳐버렸어요. 다 치심으로 패하였느니라. 이쪽에서는 뭐 했습니까? 유다나라 백성들은 찬송만 불렀어요.
뒤에 군인들이 있어요. 백성들이 따라가고 있어요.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게 예배 아닙니까? 여호와를 찬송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세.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세. 감사하세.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그 자리에 적들은 뾰족한 창, 활, 화살 모든 칼을 들고 오는데 이 방패는 찬송이었어요. 이 방패는 예배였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세. 여호와를 찬송하세. 주만 바라보나이다. 거기에 아람 군대가 그냥 폭삭망했습니다. 누가 싸웠습니까? 그 앞에 찬양대 앞에 누가 있습니까? 주위에 하늘의 천군을, 하늘의 군대를 일단 팍 갑자기 쳐들어오니까 팍 그거 할 거 있나? 몇 초 만에 다 해치웠어요. 군인들을. 이십삼 절 곧 암몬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암몬 자손 모압 자손 세일산 주민이 주민들을 쳐서 막 세일산 주민을 자기들끼리 연합군끼리 나라가 나눠져 치기 시작하는, 세일산 주민들은 멸한 후에는 그들이 자 세일산 주민을 먼저 암몬과 모압 자손이 쳐서 전멸하고, 그 다음 가서는 모압과 암몬 자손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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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들끼리 전쟁을 해서 한 사람도 살아남아 돌아가는 사람이 없도록 완전히 진멸 전멸 다 했습니다. 그 골짜기 전쟁터 이름이 브라가 골짜기입니다. 브라가 골짜기 역대하 이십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브라가 골짜기에 시체만 절비한 거라요. 시체만. 히스기야 왕이 역시 또 이런 전승을 했지요. 히스기야 왕은 앞에 나가지도 않았어요. 방 안에 있었는데 앗수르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에 아침에 가봤더니 전쟁 안 했어요. 히스기야 왕 총칼 그건 아무도 준비 안 했어요. 십팔만 오천 명 앗수르 군사가 전부 송장이더라. 하나만 딱 살아요. 그 왕이 왕만 살았고 다 죽어버려요. 십팔만 오천 명도 그 당시에는 오랜 옛날의 이야기 아닙니까? 엄청난 많은 군인이었습니다. 다 죽어버렸어요. 누가요? 복병이 일어났어. 하늘에 천군이 일어났어. 그들을 다 천군이 한번 휘두르면은 뭐 일 초, 이 초, 영 점 몇 초 만에 다 이길 수 있는 막강한 천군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막강한 오른팔 군대 아닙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우리는 예수만 잘 믿으면 돼요. 하나님이 가르친 그 방법대로만 잘하면은 전쟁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라 안 그랬습니까? 자, 이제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래 브라가 골짜기에 여호사밧 왕하고 신하들하고 군인들하고 가보았습니다. 전쟁터에 하늘의 천군이 와서 진멸시키는 그 골짜기에 올라가 봤더니, 내려가 봤더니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살아서 간 사람이 없더라. 그래서 물, 이제 물건을 거두러 갔는데 물건이 너무 많아 거둘 수가 없어서 삼 일 동안에, 사흘 동안에 군수물자, 전, 군수물자뿐 아니라 다른 게 있죠. 전시물을 거두었더라. 그 당시에는 전쟁하면서 모든 금은보화를 싣고 다녔던 모양이죠. 굉장한 수입을 얻은 삼 일 동안, 사흘 동안에 유다 백성들이 가서 거두온 물건이 산더미같이 많았겠지요. 고가품도 많고 금은 보호, 보화, 보석도 많았지요. 이토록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자, 정리합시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미사일 아니나 핵 천개 만개도 전쟁은 하늘의 천군 복병만 일으키면 그거는 일격에 다 깨뜨려 버립니다. 여기에 여호사밧은 그저께 시간은 뭐 했습니까? 전국의 말씀운동, 성경 읽기, 성경 공부, 성경 강의밖에 안 했어요. 다른 거 한 개도 없습니다. 했으면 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을 텐데 말씀을, 율법책을, 언약책을, 성경을 들고 가서 가르치라. 그래서 굉장한 부강한 나라 되었습니다. 근데 느닷없이 아람연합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여호사밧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두려움과 겁을 집어먹었습니다. 그때에 선지자 가르쳐 주기를 두려워하지 말, 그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뭘 잘하고 그랬습니까? 예배를 잘 드립시오. 예배 성공하면은 다 성공입니다. 예배 성공 못하면 다 실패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찬양대를 모았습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을 찬양대를 몇 명이지 안 나와 있어도 많은 군대를 모았습니다. 군대를, 아니, 찬양대를 모으고 군인을 집합시키고 적의 얘는 백만 같으면 유다나라는 한 십만이나 됐겠는가. 그 정도로 군사력 비교가 컸던 그 시대였습니다. 그래 여호사밧이 겁을 집어먹었지요. 적이 아무리 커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간다. 예배, 예배 성공입니다. 예배 중에 찬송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난 시간은 말씀이었지요. 물론 이 말씀도 나갔습니다. 뭐 나왔죠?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리고 선지자의 말을 들을지어다. 성경 아닙니까?
언제라도 성경을 말씀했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듣고 여호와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이제 찬양대를 앞에 내보낸다. 찬송하면서 이제 전쟁을 시작된다. 나가는데 아니나 이쪽에서는 화살 하나 안 쐈어요. 칼 한 자루도 창 하나도 날리지 않았는데 복병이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하늘의 군대가 와서 그들을 다 전멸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이 주의 백성들과 불신자의 전쟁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삽시간에 여호사밧은 유다나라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요만큼도 돈도 안 썼고 노래만 불렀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만 드렸는데 아람연합 군대를 완전히 진멸하고 승리하는 이 전쟁사가 바로 요사밧이 아람 전쟁했던 그 이야기, 이야기입니까? 실제, 실제로 있었던 역사적 사건. 많은 우리 지금으로부터 누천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 아닙니까? 그 결과 태평하고 하나님이 평강을 유대 나라에 주셨더라. 하나님이 그 나라를 태평하게 만들고 평강을 그 나라에 주었더라. 자, 정리합니다. 뭡니까? 첫 번째 말씀 운동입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가리키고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선포하고 성경을 써붙이고 신명기 육 장과 십일 장 내용 아닙니까? 어디 가도 하나님 말씀 성경 위주로 살아라. 그 신명기 강의입니다. 그것을 지켰던 요사밧, 전국에다 성경 말씀 운동을 펴었는데 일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그 왕이 이제 아람 연합군대가 연합군대의 많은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도 처음엔 두려웠지만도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바르게 드리자. 물론 말씀은 중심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면서 바른 예배를 드렸던데 역사가 또 일어났거든요. 저 목회를 하면서 그런 예를 가끔 가끔 봅니다. 예배 바르게 드릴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손이 함께하는 거. 목회, 목사가 목회하면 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속된 말로 그 재미를 보고 있거든요. 그 재미를 보고 목회하니 얼마나 힘이 생깁니까? 힘이 납니까? 지금 제가 은퇴가 아니고 현직 목사다면 이제 성경을 포토리딩 삼천독 이상 했기 때문에 더 신바람 나겠지요. 예배, 말씀. 오늘 두 번째 부국강병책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예배 성공하자 이죠. 예배 시간에 앉아서 폰 장난하는 것 시간 아닙니다. 카톡을 보는 시간 아닙니다. 손톱 정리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예배는 다른 생각하는 시간 아닙니다. 찬송할래 다른 사람 찬송 부르고 보는 시간도 감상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찬양대 찬양을 감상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임한 시간입니다. 전능왕 오셨어. 전능왕이 내려왔었어. 우리 교회와 내게 함께 하시는 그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주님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감사로 예물을 드리고 주 앞에 약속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찬양을 잘하나 뭐나 찬양을 올려드리고 기도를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날 최고의 축제의 분위기가 우리가 공식적으로 모이는 예배입니다. 예배 성공하면 다 성공합니다. 누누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배 성공했습니까? 예배는 누가 합니까? 악기가 합니다. 찬양대가 합니다. 그의 많은 음향시설이 찬송 다 불러줘요. 우리는 찬송 안 해요. 입만 들썩거렸지. 정말 내 심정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부르는 사람이 몇 사람 되겠어요? 쿵짝쿵짝거리고 박자에 맞서 흥에 겨워서 부리고 감성적으로 부르는 거. 그게 아니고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이름 높이는 그 찬송과 함께 하나님의 음성. 목사님이 강단에서 설교할 때 그때 목사님 입술 속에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 하늘에서 다이렉트로 떨어지는 내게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사람이 말한 건 다 흘려버리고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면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날 예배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모든 게 다 성공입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전부 다 태평성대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 그럼 내가 예배 잘 드렸나 못 드렸나 자기 자가, 자가 평가해 보세요. 예배 마치고 탁 이제 마지막 송가를 부르고 안 나갑니까? 나갈 때 마음에 평안해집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또 다음 예배, 주일날 예배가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어떤 음성으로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내게 생각나게 만들어서 듣게 하시는가, 그것이 기대가 돼요. 그리고 또 다음 주에 기대되는 만큼 내가 준비가 또 오지요. 기도 맡은 당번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란 기대가 부풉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나를 보시고 우리 교회를 보시고 어떤 것을 하실 것인가, 나는 어떤 기도를 할 것인가, 이것을 내가 진실령과 진정한 내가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강단에서는 목사님은 신바람이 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다이렉트로 들었지요. 그걸 갖다 팍 주일날 교인들에게 선포합니다. 공포합니다. 들려줍니다. 그 공포하고 선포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영이 각자 각자 사람에게 내리기 시작합니다. 감동 감화를 주는 겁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뭐 무슨 뭐 감미로운 말을 쓰든지 농담을 한다든지 지식 있는 말을 써서 그 사람에게 마음을 영혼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움직이게 만듭니다.
끝마치고 돌아가는 각자 말고 끝마치고 한번 보세요. 눈이 맹성맹성하면 좀 곤란합니다. 예배를 다 마치고 보면 구석구석 앉아 기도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 묵상하는 사람, 그게 쭉 그게 상, 그게 일상 예배의 상식입니다. 그 강대 넘어가 다는 안 해도 넘어가 그죠? 집에도 안 가고 밥 먹으러도 안 가요. 식당에도 안 가고 그냥 거기서 기도를 계속하는 사람, 찬송하는 사람, 성경 보는 사람, 그 태반이 넘도록 교회당에 그렇게 즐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날 그 교회는 예배에 성공하는 교회가 되겠지요. 그 근래에 제가 십몇 년 동안 교회 가봐도 그런 교회는 한 군데도 못 찾았어요. 한 군데도 발견을 못했어요. 걱정스럽습니다. 정말 예배를 마치고 나서 마음에 흥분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흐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고 회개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등등 있습니다. 그게 터져 나와야 돼요. 예배하는 그날 당일, 특별히 주일날 예배 드릴 때 터져 나와야 돼요. 먹는 것도 잊어버려요. 식당에 가서 뭐 먹는, 내가 뭐 하는 거 다 잊어버리고 그냥 기도하다 오후 예배 드리고 집으로 가서 그날 또 즐기면서 한 주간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예배 성공하는, 예배 성공은 교회 성공이고 예배 성공은 내 자신의 신앙생활 성공이고, 다시 전국 모든 교회가 예배 성공하면은 두려울 거 없겠지요. 암몬과 아람 군대와 세일산 주민들 아무리 쳐들어와도 다 누가 복병이 일어나서 하늘나라의 군대가 일어나서 다 그들을 다 처분해 주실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오늘 부국강병책 두 번째 예배, 참예배, 진정한 예배, 예배 잘 드리면 대한민국은 인류 선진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말씀운동, 예배운동에 승리하는 이 방송을 듣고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